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자다 사백이십이 쪽 이을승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비슷한 글자가 많이 나와서 혼돈하기 쉬운데 자세히 보면서 차이점을 이해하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을승자는 갑골문에 보면 이와 같이 사람이 꿇어 앉아 있는 모양과 두 손 모양이 있어서 사람을 받들고 있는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꿇어 앉은 사람을 두 손으로 받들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을 받들어서 그 사람의 정신이나 문화를 이어받는다 라는 뜻에서 받들다 라는 뜻에서 받들어 잇는다 라는 뜻에서 잇는다, 이을승이라고 합니다. 이을승. 그래서 두, 두 손으로 받든다 라는 뜻에서 이 승자는 손수자가 보이지 않지만 부수도 손수에서 찾아야 됩니다. 손수가 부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을승. 이와 비슷한 글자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정승승, 도울승자가 있는데 이 글자는 다시 보면 두 손으로 사람을 받드는 모양도 이와 같이 이을승자처럼 받드는 모양도 있고 사람이 함정에 빠진 사람을 이와 같이 두 손으로 끌어서 올려주는 모양도 있습니다. 두 손으로 사람을 위에서 잡아다녀주는 모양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디 함정에 빠지거나 위험에 빠진 사람을 두 손을 함정 바닥에서 올라오게 당겨서 돕는 모습이다 라고 보아서 돕는다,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백성들을 돕는 정승을 나타내서 도울승, 정승승이라고 합니다. 모두 정치를 하는 사람들, 높은 사람들, 어른들, 힘 있는 사람들은 없는 사람들을 돕는 거, 많은 사람을 돕는 사람을 승이라고 합니다. 승. 그래서 올라가다 라는 뜻이 있는데 승자에는 그래서 불화자를 집어넣어서 김오를 증자로 쓰이기도 하는데 이 글자는 많이 사용하지 않고 찔증, 풀조자와 밑에 불화자를 더해서 정승승자에 풀조자와 불화자를 더해서 찔증의 글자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록자를 보겠습니다. 록자를 보면 록자는 이와 같이 옛 모양이 보면 이와 같이 위에가 있고 밑에가 이와 같이 있어서 이거에 따라서 학설이 많은데 록은 나무를 하나하나 깎는다 라고 설문해자에서 나왔기 때문에 나무 깎을 록이라고 이름이 되어 있습니다. 나무 새길록, 나무 깎을 록이라고 되어 있지만 실은 갑골문이나 금문을 자세히 보면 이와 같은 형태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두 가지 학설로 우물에서 물을 퍼올리는 돌려서 물을 퍼올리는 모양이다 라고 보는 학자가 있고, 아니다, 초목, 어, 식물, 과일 이런 것들을 이렇게 어떤 자루에 넣고 꽉 짜내서 물이 떨어지는 모양이다 라고 보기도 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두레박으로 물을 길어서 논밭에 뿌려서 어떤 혜택이다 라고 보기도 하고, 어떤 많은 물건을 깎거나 잘게 나누어서 자루에 담아서 물을 뺀다 라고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모양이 위에가 돼지 머리 개자가 있고 밑에가 물숫자가 들어서 돼지가 머리로 나무를 껍질을 벗겨서 거기서 나오는 수액이다 라고 설명해서 가리키기도 하는 글자입니다. 이 녹자는 나무 깎은 초목을 깎아서 초목이 갈라져서 나오는 진액이나 초목을 깎은 거와 관계돼서 나무 새길 녹자는 녹녹, 녹녹 재단을 더해서 어떤 신이 베풀어주는 녹, 신이 베풀어주는 녹에서 녹녹이라고 하고, 떨어지는 진액같이 신이 많은 곳에 베풀어준다 해서 녹이라고 하고, 푸를 녹, 푸를 녹, 나무나 식물 같은 거 깎았을 때 푸른 줄기, 푸를 녹, 기록할 녹은 쇠를 깎는다 라는 뜻이고, 푸른 돌녹, 벗길박 등의 글자 등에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단자를 보겠습니다. 단자는, 단자는 보면 이와 같이 위에가 돼지머리 개자가 있고 밑에가 위에가 돼지머리 개자가 있고 밑에가 돼지 시자가 있어서 돼지의 머리와 음, 머리와 몸통까지 전체가 연결된 것을 단이라고 해서 전체 한꺼번에 묶어놓은 모양을 단이라고 하는데, 이 단은 파 한 단이 아니라 주역 괴, 괴의 한 단을 나타낼 때 단이라고 합니다. 단단. 설문해자에서는 돼지가 달아난다 라고 썼는데 이 글자가 쓰인 예가 없고, 단자는 주역 괴 한 묶음을 나타내는 단사라고 쓸 때밖에 쓰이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 단자는 처음과 끝까지 연결된 모양을 나타낼 때 단자가 들어가서 인연연, 이쪽과 저쪽 끝까지 이어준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 서까래 연, 지붕 끝에 서까래가 있고 위에 지붕을 덮는데 지붕 덮기 전에 밑에 받치는 나무를 서까래라고 하는데 지붕 전체의 서까래를 연이라고 하고, 전자전, 전선은 한 획을 끊이지 않고 쭉 이어서 가기 때문에 전자전 등의 글자 등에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숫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는 이와 같이 본래는 사람 얼굴에 사람 얼굴에 눈을 하나 그려서 나타낸 글자가 머리 숫자인데, 제 머리 숫자는 이와 같이 들어가는데, 이 머리 숫자에 양쪽으로 볼을 더해서 얼굴 면자가 되고, 머리 숫자에 위에 머리, 머리 묶어 있는 모양을 더해서 머리카락을 강조해서 우두머리수, 지도자라고 할 때 수라고 씁니다. 그래서 머리 숫자는 단독으로 쓰이는 일이 없고, 남면자는 어떤 글자의 이름에 면이라고 할 때 음에 사용되고, 얼굴면, 멀면, 국수면, 국수면 이와 같이 써서 우리가 지금도 면을 할 때 얼굴 면자 쓰긴 하지만 본래는 얼굴 면자가 아니라 이와 같이 보이지 않을 면자를 써야 되는데, 지금은 알기 쉽게 전부 다 누구든지 얼굴 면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똑같은 머리지만 머리 위에다가 머리털을 강조한 이 수는 머리라고 하지 말고 우두머리, 지도자를 뜻하는 글자입니다. 지도자를 뜻하는 글자이기 때문에 길도, 지도자가 가는 길을 안, 인내, 안, 인도하다 해서 길도, 인도할 도 등의 글자 등에 쓰이고, 또 하나 혈자를 보면 이번에는 머리를 머리 밑에 머리 밑에 목까지 다리를 강조해서 사람의 사람의 머리다 해서 머리혈 해서 이 혈자가 들어간 글자는 머리의 명칭을 나타낼 때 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특히 모름지기수는 원래는 사람 얼굴에 났던 수염을 뜻했던 글자인데 지금은 모름지기 꼭 뭐뭐 해야 한다라고 쓰고, 번거로울 번, 사람의 머리가 복잡하다, 불처럼 뜨거워진다, 삼가룩 등의 글자 등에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나머지는 깨닫기 어려울 류에, 무리류 등의 글자 등이 있는데 이걸 살짝 살펴보면 류는 어, 류는 이와 같이 앞에 쌀미자가 있고 옆에가 머리열자가 붙어서 어, 굉장히 작고 쌀이 작고 비슷해서 사람들이 머리로 구분해서 알기 어렵다 해서 깨닫기 어렵다라고 쓰이고, 그 밑에 개견자를 더해서 비슷비슷한 깨닫기 어려운 구분이 어려운 강아지 무리, 같은 종류끼리 있는 짐승무리에서 무리류라고 합니다. 무리류 등의 글자 등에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혈자가 들어가는 글자 중에서 고자가 있는데 이 품팔고자라고 하는 글자는 옛 글자에 보면 갑골문에 보면 문이 이와 같이 아래에 있고 위에 새가 올라가 있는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새가 있는 모양을 볼 수 있는데 후대로는 문이 우회로 가고 지금은 새주자가 아래로 가서 모양상 가서 지금 고자로 쓰이고 있고, 그래서 이거를 품 팔고 품 살고 그러는데 아무튼 나무 집에 들어가서 일을 하거나 남의 일을 돕거나 하는 사람들을 나타내서 고라고 합니다. 새가 남의 둥지에 예, 들어가는 것처럼 다른 집에 들어가다 라는 의미로 품 팔다, 품 사다 라고 말을 할 때 고자가 쓰이고 있고, 그래서 옆에다가 머리열자를 더해서 이와 같이 머리열자를 더해서 머리로 돌아보다 해서 돌아볼 고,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고 나면 그 자리를 돌아본다라는 의미로 고문이라고 할 때 쓰이는 글자가 고자입니다. 기타 다시 혈자로 다시 보면, 혈자에 가보면 혈자에 보면 이렇게 대머리 독자가 있는데, 대머리 독자는 벼화자가 있고 밑에 사람 걷는 사람이 있는데, 사람의 머리가 이와 같이 벼화자는 이렇게 늘어져 있는 줄기가 늘어져 있는 벼를 그려서 머리가 다 빠졌다, 힘이 없어서 무너졌다라는 뜻에서 대머리 독자가 있는데, 원래 이 대머리 독자 옆에 머리 열자 있어서 머리카락이 다 없어진 것을 원래 퇴라고 했지만 지금은 무너지다 라고 쓰이고 있습니다. 무너지다. 벼싹처럼 사람의 머리가 듬성듬성 빠져서 대머리가 된 데서 머리가 빠져나가다, 무너져나, 무너졌다라는 뜻에서 무너질 퇴자로 쓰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쇠자를 보면 이 쇠자는 천천히 걸을 쇠라 해서 이와 같이 뒤쪽을 치자가 있고 천천히 걸을 쇠가 있는데 구분하는데 의미가 없고 둘 다 다 천천히 걸어가는 발을 나타냅니다. 여름화자에는 보면 복잡하게 사람의 머리가 있고 양쪽 손이 있고 발이 있어서 손과 발을 다 드러내놓고 다니던 여름을 뜻했는데, 지금은 간단하게 사람 머리하고 발만 그려서 여름화, 머리하고 발하고 다 드러내놓고 다니는 여름이다, 이렇게 보는 게 이해하기 쉽습니다. 근심하루자는 여름화자처럼 보이는 글자가 있는데 가운데 마음심자가 없어서 태연자약하게 천천히 걸어가는 것이 원래 우입니다. 마음이 편안해서 여름에는 사람들이 더워서 빨리 못 걷는 것처럼 천천히 걸어간다 라는 의미로 마음으로 편안하게 천천히 걸어가는 게 원래 은데, 되게 근심스러울 때 천천히 가서 그랬는지 지금은 근심우라고 씁니다. 머리와 마음속에 머리와 마음속에 근심이 있어서 천천히 걸어간다 라고 하는 글자입니다.
우자를 따르는 글자는, 이 우자를 따르는 글자는 넉넉할 우자와 시끄러울 요자가 있습니다. 사람이 여유 있게 천천히 걸어간다, 넉넉하게 편안하게 걸어간다, 뛰어나다 라는 뜻에서 넉넉할 우, 특히 뭔가 연기하는 사람들을 배우할 때도 쓰이는 글자가 넉넉할 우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